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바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반갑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요, 요즘 마스크들 다, 마스크 해제됐잖아요. 해제되고 마스크들 다 벗고 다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가보니까, 서희 안녕. 나가보니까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니시는 분들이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물론 건강을 생각해서 마스크를 쓰고 다니겠지만, 제가 그분들이 한 번씩 마스크, 동주야 안녕, 반가워. 벗고 마스크를 벗는 모습을 보니까 이거예요. 우리가 3년 동안 마스크 쓰면서 기초 스킨케어를 안 했잖아요. 관리를 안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얼굴이 있잖아요. 갑자기 훅 밑으로 다 내려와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다 내려와 있고 건조하고 뭐 기미 잡티, 피부 건조가 굉장히 심하게 많이 왔더라고요. 그 건조하고 기미 잡티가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자신감이 떨어져서 이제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우리 고객님들은 어떠세요? 제가 오늘요, 여기 리디파이닝 앰플이라고 봄 피부 관리할 수 있는 리디파이닝 앰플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그 전에 제가 오늘 이벤트 중요하죠. 이벤트 뭐냐 하면 댓글 열심히 올려주시는 분께 제가 오늘 준비한 게 있어요. 이거 작두콩 두 분께 드릴게요. 그리고 너무 아쉬우니까 한 분께 이게 벨벳 바디 워시하고 로션인데요. 이거 요즘 캠핑 많이 나가니까 아마 워시 로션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이거는 굉장히 달콤하면서 굉장히 향이 여성스럽거든요. 요거 꼭 받아가 주시기 바랄게요. 제가 있잖아요. 그리고 오늘의 혜택이 있는데, 만일 라이브 중에 여러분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드리는 혜택이거든요. 특별 혜택 10,000포인트 드릴 거고요. 라이브 중에 이 제품을 구매하시면 제가 드리는 게 여기 보이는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이랑 필링 패드가 있거든요. 필링 패드 10종을 드리겠습니다. 서영 언니 안녕하세요. 10종을 드릴 거고, 그리고 특별 혜택 또 있어요. 또 있는데 이 필링 패드 12매가 정상가 48,000원이거든요. 48,000원인데 이거를 제가 오늘 구매하시는 분께 한 박스씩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들어보시고 필요하신 분은 이거는 선착순으로 드릴 거거든요. 필요하신 분은 반드시 오늘 방송 중에 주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언니 머리 바뀌고 괜찮죠? 그죠? 자, 여러분, 이제 겨울 동안에 너무 피부가 있잖아요. 겨울 날씨 특징이 피부가 건조하잖아요. 건조한데 피부가 건조한 피부, 약해진 피부가 봄볕에 나가니까 어떻게 변했냐면 푸석푸석해지고 기미 잡티가 올라오고 탄력이 떨어졌어요. 떨어졌는데 제가 지금 봄에 필요한 이 리디파이닝 앰플 들고 왔잖아요. 그 전에 제가 제 피부를 조금 알려드릴게요. 제 피부는 사실은 사춘기 때 여드름이 굉장히 많이 난 피부라 가지고 재생이 잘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연고를 많이 썼어요. 연고를 많이 썼기 때문에 재생이 잘 안 되는데 안 되고 모공이 굉장히 넓고 피질은 많이 덜고 속은 건조해서 당기는 피부거든요. 피부인데 제가 또 햇볕이 나가면 쉽게 검게 타는 피부, 또 회복이 잘 안 되는 피부거든요. 근데 최근에 제가 이 홀리추얼 브랜드가 나오면서 이 제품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 다 쓰고 있고요. 필링 패드 일주일에 2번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리디파이닝 앰플 나오자마자 바로 제가 고객한테 먼저 판 게 아니고 제가 먼저 쓰기 시작했거든요. 쓰기 시작하면서 저는 제 피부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일단 피부가 결이 굉장히 부드러워졌고 화장을 하면 화장 수정을 안 해도 하루 종일 그 화장이 계속 남아있고요. 그리고 피부에 광이 나면서 피부가 굉장히 촉촉해졌고 최근에는 고객님께서 저에게 살 빠졌어 이러는데 살 빠진 게 아니고 이 리디파이닝 앰플 쓰다 보니까 탄력이 생겨서 이 리프팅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얼굴이 작아졌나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얼굴이 더 작아졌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살은 빠진 게 아니랍니다. 이 작은 리디파이닝 앰플 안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길래 그렇게 효과가 있니? 하고 궁금하시지 않으세요? 제가 설명드릴게요. 이 작은 앰플 한 병이 5g, 5mm거든요. 5mm인데 이 안에 뭐가 들었냐면 여러분 백옥주사 성분 아시죠? 글루타치온이 들어가 있고 비타민 C 유도체가 들어가 있고 비타민 E가 들어가 있어요. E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3종이 들어가 있는데 또 중요한 성분이 뭐냐면 히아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요. 히아루론산 5종이 들어가 있는데요. 히아루론산 5종은 히아루론산은 콜라겐하고 똑같이 그 입자가 있잖아요. 작은 게 있고 중간 게 있고 큰 게 있대요. 근데 우리 지난주에 콜라겐 제가 라방할 때 저희 콜라겐이 다중입자 콜라겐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 여기 들어가 있는 히아루론산이 다중 입자 히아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흡수도 잘 되고 유지도 잘 되고 그런 성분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 서영 언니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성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제가 글루타치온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글루타치온이 뭔지 여러분 아세요? 있잖아요. 지금 홈쇼핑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글루타치온 판매 굉장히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거기서 글루타치온 좋다니까 다 사서 이 천정에 그 필름 이렇게 붙여가지고 흡수하고 있잖아요. 섭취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 글루타치온의 효능이 뭔지 기능이 뭔지 아직까지 자세히 잘 모르고 있죠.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글루타치온은요, 그 비타민C보다 항산화 능력이 100배 이상 높은 성분이고, 이 성분이 어떤 역할을 하냐, 항산화 능력을 어떻게 쓰냐 하면, 활성산소 있잖아요. 활성산소가 뭐냐 하면, 여러분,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서 뭐 움직이잖아요. 움직이고 식사를 하고 밥을 먹고 운동을 하고 또 이렇게 뭐 생활을 하다 보면 사람 간의 관계에서 또 스트레스도 많이 받잖아요. 그럴 때 나오는 게 바로 활성산소거든요. 바로 그 활성산소가 뭐냐면 나쁜 산소. 나쁜 산소고 산소 찌꺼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선물 받아서 써봤는데 정말 맞아요. 좋아요, 언니. 댓글 올려주시면 제가 중간중간 이거 이벤트 당첨 발표해 드릴게요. 그 활성산소를 제거를 해주거든요. 근데 혼자서 제거하는 게 아니고 얘가 또 되게 착한 성분인 게 자기 옆에 있는 세포들 있잖아요. 비타민 C나 비타민 E한테도 자기 에너지를 나눠줘서 좀 더 활성산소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거든요. 이게 활성산소가 제거가 되다 보니까 피부톤은 굉장히 맑아지면서 피부는 어떻게 되냐면 겉피부, 속피부가 굉장히 탄력이 생겨서 굉장히 탄탄해지는 피부로 변하고 이 턱선이 있잖아요. 라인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얼굴이 작아져 보이는구나 하는 소리를 듣는 거거든요. 그 피부톤이 맑아지니까 피부는 굉장히 유리알처럼 굉장히 맑아져 보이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우리가 햇볕에 나가면 그 햇볕을 보면 피부가 어떻게 변하냐 하면 까맣게 변해요. 이게 피부 멜라닌 색소가 겨울 동안은 밑에 쑥 내려가서 잠자고 있다가 봄이 돼서 햇살이 나오니까 이게 쑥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했는데 이 멜라닌 색소가 까만 멜라닌 색소다 보니까 올라오니까 얼굴이 까매지는 거거든요. 그 까만 멜라닌 색소를 생성을 억제를 시켜주고요. 올라와 있는 까만 멜라닌 색소를 하얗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글루타치온이거든요. 그 글루타치온이 바로 백옥주사 성분에서 그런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글루타치온, 바르는 글루타치온을 사용하면 피부 탄력, 피부 보습, 피부 리프팅도 되면서 피부 미백 효과까지 같이 주는 거거든요. 네, 건희 언니 댓글 계속 잘 올려주시는데, 자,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작두콩 당첨해 드릴게요. 건희 언니 감사합니다. 댓글 계속 계속 잘 올려주세요. 제가 작두콩 또 하나 남아있고요. 또 바디 2종 있거든요. 글루타치온이 그런 기능을 하는데 글루타치온의 효과를 가장 많이 본 가수가 있어요. 누굴까요? 마이클 잭슨인데, 마이클 잭슨은 그 백옥주사에 글루타치온을 넣어서 이제 주사를 하다 보니까 어떤 부작용이 왔냐 하면 이제 피부가 자꾸 이렇게 늘어지면서, 그러니까 이것도 너무 과하면, 우리가 항상 그러잖아요. 과하면 안 좋다 하잖아요. 영희 언니 감사합니다. 피부가 늘어지고 이제 주름이 생기고 이제 몸이 이제 자꾸 쇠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그렇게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러니까 글루타치온은 바르면서 조금씩 흡수시켜주면 그 효능 효과를 더욱더 많이 볼 수 있는 성분이기 때문에 오늘 바르는 글루타치온 앰플, 여러분들이 만일 생각이 있다면 오늘 주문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글루타치온은 간에서 생성이 되거든요. 간에서 생성이 되는데, 만일 우리가 간이 뭐 스트레스를 받아서 간 수치가 올라간다든지 이런 상황이 생기면 우리 피부가 검어져요. 제가 특히 더 그렇거든요. 저는 그거를 굉장히, 내가 스트레스 받으면 자꾸 거울을 보면 내 얼굴 까매져 있거든요. 왜 이럴까 했거든요. 그게 바로 글루타치온의 효과더라고요. 글루타치온은 간에서 만들어진대요. 만들어지는데 이게 20세를 정점으로 해가지고 10년마다 15%씩 줄어들고 40세가 되면 이게 한 50% 줄어드는데, 그때부터 이제 글루타치온이 하는 역할이 활성산소를 없앤다 했잖아요. 그 역할이 이제 50%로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이가 들면 40대 이후가 되면 기미 잡티가 올라오고 뭐 처지고 주름이 생기고 눈가 주름도 생기고 이렇다 하거든요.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있고요. 그리고 우리 아기들 피부 어때요? 굉장히 탄탄하고 빵빵하고 굉장히 투명하고 맑잖아, 그죠? 맑은데 그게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간이, 그러니까 글루타치온이 굉장히 풍성하거든요. 그래서 이 빵빵한 피부, 꼭 터질 것 같은 피부 아니에요? 꼭 무슨 물을 이렇게 피부에 넣은 것처럼 굉장히 투명하고 맑잖아요. 애기들 피부 보면 아, 나도 저런 피부가 됐으면 좋겠어 하는 그런 생각도 들잖아요. 그거를 우리 전구로 비교 한번 해볼게요. 글루타치온을 전구로 비교했을 때 아기 때 전구가 만일 300개가 아니 1000개가 있어요. 1000개가 있다면 20대가 되면 500개로 줄어들고요. 30대가 되면 300개로 줄어들고 40대가 되면 200개로 줄어들어요. 줄어드는데 또 50대가 되면 100개로 줄어들어요. 그러면 60대는 어떻게 될까요? 그죠? 60대가 되면 글루타치온 수치가 아예 막 줄어들어서 왜 60대가 되면 훅 간다 하잖아요. 아마 그게 원인이 아닐까? 이 생각을 하거든요. 이 생각을 하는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 글루타치온 앰플이 있잖아요. 이거를 피부에 발라주시면 피부광을 확 올려주고요. 피부를 굉장히 탄력을 확 올려주고요. 피부를 굉장히 하얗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되니까 오늘부터 필요하신 분은 오늘부터 글루타치온 앰플 한번 시작해보지 않으실래요? 있잖아요. 제가 잠시 시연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글루타치온 앰플, 리디파이닝 앰플이 이렇게 있어요. 이게 한 병에 5mm씩 들어가 있거든요. 5mm씩 들어가 있는 게 20개가 들어가 있어요. 20개가 들어가 있고 이 한 병 한 병에 탄력, 보습, 미백 효과를 주는 성분이 빵빵하게 채워져 있고, 사용은 어떻게 하냐면 이게 처음 사용할 때 월화는 이 한 병으로 반병씩 쓰시면 돼요. 월요일 반병, 화요일 반병, 그리고 수요일 반병, 목요일 반병 한 병으로 쓰고요. 금, 토, 일은 여러분 금, 토, 일은 연휴가 끼어 있잖아요. 쉬면서 피부에 유효 성분을 빵빵하게 집어넣으라고 금, 토, 일은 하루에 한 병, 오전에 반병, 오후에 반병 이렇게 써주시면, 아, 네, 현애씨 주문할게요. 아, 감사합니다. 오전에 한 병, 오후에 한 병, 금, 토, 일 사용하시고 월요일 한번 피부를 한번 보실래요? 굉장히 맑아져 있고 굉장히 탄력이 붙어 있을 거예요. 제가 이거 제품 제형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용할 때요, 이렇게 스포이드도 있는데 스포이드가 조금 불편하니까 여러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너무 많이 부어졌다. 이렇게 12번을 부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제형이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있잖아요. 묽은 제형이에요. 잘 흘러내리죠. 굉장히 깨끗해요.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 이렇게. 이게 백합향이라서 아로마 테라피 효과까지 있거든요. 한번 비교해보세요. 어떠세요? 여러분 댓글 한번 올려보세요. 어떠세요? 어떠세요? 굉장히 광이 나죠? 광이 나고 굉장히 맑죠?
이렇게 피부에 바르면 이렇게 굉장히 순간적으로 맑고 피부 모공까지 감춰줄 정도로, 주름까지 감춰줄 정도로 굉장히 맑게 보여요. 한번 보세요. 댓글 한번 올려보실래요? 어떤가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번 사용할 때 이제 세 번 레이어링 해서 쓰는데, 제가 만약 주문하신 분께는 이제 일일이 찾아가서 어떻게 사용하시라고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혜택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 중에 여러분이 만약 구입을 하시면 특별 포인트 1만 포인트 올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그 스킨, 홀리추얼 브랜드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이 있잖아요. 크림 5종 2개, 10종을 드리겠습니다. 거기 또 특별 이벤트 또 있어요. 완전 대박 이벤트거든요. 이게 필링 패드라고 처음에 출시됐을 때 완전 대박 친 제품이거든요. 한번 구매한 사람이 재구매 안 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 한 번씩 다 재구매를 했거든요. 이 필링 패드 one step, two step으로 내 피부 각질 제거하고 영양까지 넣어주는 패드인데요. 이 패드 한 매에 8,000원 해요. 8,000원 하고 이거 12매를 제가 여러분에게 본품 48,000원에 해당하는 12매를 여러분들께 특별 선물로 선착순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필요하시면 이거 주문하세요. 그리고 서영 언니, 제가 댓글 너무 잘 올려주셔서 나 주문했는 것은 안 보이니까요. 아, 언니 주문하셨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서영 언니, 제가 언니 댓글 이벤트 당첨 이 작두콩 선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기 바디 2종 있어요. 댓글 한번 올려보실래요? 아, 잠깐 위에 누가 두 개를 주문한 것 같은데. 언니, 건희 언니 구매 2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있잖아요. 나이가 들면 부자, 그러니까 돈이 많아서 부자가 아니고 이제 두 가지가 많으면 부자라고 하더라고요. 부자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 하면 피부 광발, 모발이 많은 사람 모발, 머리빨, 이 두 가지가 많으면 부자라고 하네요. 근데 피부 광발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운을 불러주는 게 피부 광이라고 하거든요. 얼굴에서 자체 광이 많은 사람은 굉장히 운이 좋다고 해요. 그 피부가 없으면 우리가 화장품으로 이렇게 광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피부 광을 많이 가진 사람이 부자가 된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리디파이닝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같이 했는데요. 오늘 구매하신 분도 계시고 아직 주문 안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우리가 매일매일 이제 하루하루 늙어가면서 살고 있는데 예쁘게 늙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리디파이닝 앰플로 하루하루 우리 예쁘게 예쁘게 늙어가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